저도 신천지를 만났어요. 그래서 이제
손님한테 손님한테
제가 그 사람한테 시험을 보겠다면서 이 글씨가 뭐냐고 그랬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
집에 손님 왔어요? 잠깐만요. 네.
이게 무슨 이게 뭐냐 그랬더니 이게 흘렸어서 잘 모르겠대 이게. 여러분 이게 뭐예요? 이게 무슨 글씨예요?
신천지.
신천지 같은데
여러분 이렇게 흘렸어도 잘 아시는데, 예, 잘 흘렸어도 잘 아시는데.
한문으로 신천지 같은데.
아, 그 사람들 한문 몰라요.
그래서 아니 그러면 기본이 없구만 그랬어요. 그래서 그랬더니 막 목사들을 이렇게 욕을 해요. 그래, 나는 그때 <clears throat> 83년도에 목사가 됐으니까 지금은 이제 묵은 닭이에요. 저는 이제 거의 폐계에 가까운데 목사가 욕 먹어보기는 제 처음인데 면박 이렇게 면 안면에서 그러면 하나님 믿으시냐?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데요. 하나님 아시냐? 그러니까 예 압니다. 저보다 훨씬 더 잘합니까? 그러니까 안 돼요. 그럼 하나님의 속성이 있는데 몇 가지죠? 그러니까 네 가지. 하나님 속성이 네 가지. 야, 우리 집 강아지도 속성이 네 가지는 더 돼. 근데 하나님씩이나 돼가지고 속성이 네 가지밖에 안 돼? 이거 나보고 몇 가지냐? 12가지야. 한번 외워보세요. 그래 나한테. 근데 신학교 때 배운 건데 이게 83년도에 목사 안수 받았으니까 굉장히 그런데 외워보래 나보고. 내가 12속성이라고는 듣긴 들었는데 신학교 때 들었는데 그래 한번 외워보지. 하나님의 속성은 공유적인 속성과 비공유적 속성이 있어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거지만 그죠? 비공유적 속성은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 네 가지. 그 대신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데 외워서 말을 해. 일러주는데 분명히 외워야 돼. 그랬더니 알겠대. 이야기하래. 자, 비공유적 속성, 영원, 자존, 완전, 단일성. 외워. 그러니까 예, 영원, 자존, 완전, 단일성. 이거 외워요. 자, 그 다음에 공유적인 하나님과 우리가 같이 함께한 속성이 8가지야. 그래서 제가 이제 외우라고 했어요. 예, 예. 자, 지금부터 내가 말할 때 외워. 지식, 지혜, 선, 사랑, 거룩, 진실, 의, 주권. 다 했네? 그 다음에 없죠? 그래서 12가지를 제가 금방 진짜 떨리는 마음이었는데 다 외웠어요. 한번 외워보세요. 그랬더니 에이, 뭐 그런 걸 다 외워요. 하나님은. 아니 하나님의 속성도 모르고 하나님을 증거해?
어불성설이야.
아멘.
어디서 하나님의 속성도 모르면서 목사들을 욕해? 목사를 한번 한자로 쓸 줄 아나? 못 써요. 그럼 뭘 할 줄 아나? 세상 지식도 없고 성경 지식도 없고 뭐 할 줄 아나? 신천지란 말만, 이만희란 말만? 안 돼야. 내가 그랬어요. 충청도 말 안 돼야. <laughs> 여러분, 제가 그 다음에 한마디를 했어요.
안 돼요.
우리나라 교회가, 개신교가 굉장히 부흥의 일로를 걷다가 신천지가 나오면서부터 점점 교회가 쇠퇴의 일로를 또 걷게 됐어요. 신천지가 나오면서부터 기독교가 개독교가 되고, 그때 그 사람들이 개독교라고 소문내고, 이렇게 해서 점점점 점점 기독교 말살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. 물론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신천지가 나오면서부터 우리 기독교가 조금 부진해지고 이렇습니다. 왜? 자꾸 자꾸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리는 꼭 끝까지 가면은 승리하리라 저는 믿습니다.
아멘.
진리를 부여잡고 신천지 무슨 뭐 통일교 뭐 이런 여호와증인 뭐 이런 이단들이 비스무리한 것들이 나오지만 전부 나왔다가 태선이 죽고 그 다음에 선명이 죽고 누구 죽었죠? 예. 그 다음
병원이. 병원이 오빠.
유병언.
병원이 죽었나요?
<laughs> 병원이 오빠.
그 사람 아까운데 참 만나야 되는데 죽었나요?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다음 죽을 차례가, 예.
많이. 많이.
근데 절대 안 죽는데. 그래서 내가 1,000만 원 저기를 했어요. 내기를 했어요. 안 죽으면 내가 돈 내고 돈 1,000만 원 주고, 예, 죽으면 그 사람들이 나를 돈 1,000만 원 주기로 했어요. 근데 약속을 지킬지는 몰라요. 저는 지킬 수 있는데 제발 죽지 말기 바랍니다. 제발 많이도 <laughs> 죽이지 말기 바랍니다. 참, 이 세상은 다 온데간데 다 갑니다. 지나갑니다. 그러나 진리는 영원히 이렇게 우리와 함께 살아있다는 거 너무 감사해요. 하나님께 영광 박수를 돌리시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멘.